이번 주 글로벌 경제 동향입니다. 자, 이번 주 증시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요인은 역시 관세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관세 관련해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어, 살펴보겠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은 그 공표한 대로 사 일부터 캐나다와 멕시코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어, 중국에도 십 퍼센트의 관세를 추가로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발표 이전까지만 해도 시장에서는 관세를 유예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었지만 이런 기대감이 무산되면서 월요일부터 주가가 어, 급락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오 퍼센트 관세와 관련해서는 어, 협상의 여지가 없다면서 모든 준비는 끝났고 내일 발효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사월 이일의 그 상호관세 역시 변경 없이 그대로 진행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목재 수입품이 미국 안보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할 것을 지시하면서 관세 부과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원목이나 목재 수입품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수출한 목재를 재료로 해서 어, 다시 미국에 수출하는 한국산 싱크대와 같은 제품도 조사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한편 그 트럼프 관세에 대한 대응은 캐나다와 멕시코가 각각 달랐는데 캐나다는 일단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캐나다는 사 일부터 천오백오십억 캐나다 달러 약 백오십육조 원 규모의 미국 수입품에 이십오 퍼센트의 그 맞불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었고 삼 주 내로 천이백오십억 캐나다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백이십오조 원의 미국 수입품에 추가 관세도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뤼도 캐나다 총리는 미국이 관세 조치를 철회할 때까지 이러한 조치를 유지할 것이고 만약 미국이 철회하지 않으면 여러 비관세 조치까지 검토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그 미국이 무역 전쟁을 시작했다. 트럼프 관세는 정당성이 없다. 더블유티오에 제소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멕시코도 보복 관세를 예고하면서 구 일에 품목을 발표하겠다고 했지만 멕시코는 캐나다와 달리 어, 조심스러운 그 입장이었습니다. 세인바움 멕시코 대통령이 관세 부과 계획을 밝히기는 했지만 구체적 내용은 일단 다가오는 일요일로 미뤘습니다. 멕시코 대통령은 우리는 plan A, B, C, D가 있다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목요일에 통화하기로 했고 어, 기다리겠다고 하면서 미국과 여전히 협상으로 문제를 풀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 중국도 십 일부터 일부 미국산 농축산물의 최고 십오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히고 그 방산업체인 레이도스 등 신뢰할 수 없는 기업 열 곳을 추가하고 그 신규 투자 및 수출입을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유전자 분석 어, 장비업체인 일루미나의 어, 대중국 수출도 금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 사 일부터 부과하기 시작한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에 대해 캐나다 측이 보복 관세로 맞불을 놓자 이에 상응하는 상호 관세를 추가로 즉각 부과, 부과하겠다고 다시 맞받았습니다. 캐나다의 그 맞불 관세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 총리를 주지사라고 칭하면서 캐나다의 그 트뤼도 주지사에게 설명 좀 해달라. 그가 미국에 보복 관세를 부과하면 우리의 상호 관세는 즉각 같은 수준만큼 인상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동안 캐나다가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돼야 한다고 어, 주장해온 만큼 트뤼도 총리를 총리가 아닌 주지사로 어, 지칭하면서 어, 캐나다의 그 보복이 이뤄지면 미국으로 수입되는 캐나다산 제품에 추가로 관세를 물릴 수 있다고 위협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상황은 그 수요일에 다시 바뀌었습니다. 멕시코와 캐나다에서 생산하는 자동차에 대해 관세 부과 적용을 일 개월간 면제한다면서 기존의 입장을 번복했습니다. 어, 백악관 대변인은 우리는 빅쓰리 자동차 업체와 대화했다면서 유에스엠씨에이를 통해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자동차에 대해 일 개월간 관세를 면제할 것이라고 어, 밝혔습니다. 같은 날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트뤼도 캐나다 총리와 오십 분간 통화를 했고 관세와 그 펜타닐 문제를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멕시코와 그 캐나다의 그 국경을 통해 펜타닐이 유입되는 상황에 대해 트뤼도 총리는 나아지고 있다고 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충분하지 않다고 답했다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목요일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멕시코 대통령과 통화한 뒤 멕시코의 유에스엠씨에이에 해당하는 모든 상품에 대한 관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 동의를 했다면서 어, 이건 그 사월 이일까지 유효하다고 했습니다. 멕시코에 대한 입장을 먼저 밝혔고 장 마감 무렵에는 캐나다도 관세 유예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이로써 그 트럼프 행정부는 멕시코와 캐나다에 대한 관세를 사월 이일까지 유예한다고 어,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부분 관세는 사월 이일에 발표할 것이라면서 대부분은 상호 관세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 철강과 알루미늄에 부과되는 관세를 그대로 유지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금요일에는 목재와 유제품을 겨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는 수년간 목재와 유제품 관세를 통해서 우리를 착취해왔다면서 오늘 당장 할 수도 있고 월요일이나 화요일까지 기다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상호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도 관세 조치는 변할 수 있고 조정과 수정은 항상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막무가내식 그 관세 부과에 그 월가 내의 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모간 스탠리는 정책 불확절, 불확실성이 지속될 경우 증시는 추가로 하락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렇게 그 이번 주 시황을 그, 어, 먼저 간단하게 요약하고, 어, 그러면 글로벌 기업에 대해서, 어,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의 그 수출 통제에도 불구하고 중국 기업들이 우회적인 방법을 통해서 엔비디아 블랙웰을 아무 어려움 없이 구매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의 그 판매상들이 말레이시아, 베트남, 대만 등 주변국의 법인을 활용해서 블랙웰을 구매한다는 것입니다. 엔비디아는 고객 확인 절차의 강화를 통해서 블랙웰이 중국으로 유입되지 않도록 더 엄격하게 관리하고 관계사의 협조를 요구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블룸버그는 오픈에이아이와 오라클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을 순차적으로 도입할 예정인데, 어, 이는 그 스타게이트의 첫 번째 데이터 센터를 가동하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는 텍사스에 건설하는 데이터 센터에 엔비디아 칩 육만 사천 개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번스타인이 엔비디아에 대해서 비중 확대 투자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번스타인은 엔비디아의 주가가 저평가되었다고 확신한다면서 현재 에이아이의 그 초입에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동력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테슬라의 그 이월 중국 자동차 판매량이 어, 삼만 육백팔십팔 대로 전년비 사십구 점 이 퍼센트가 급감했습니다. 이는 이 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이로써 일월과 이월의 중국 내 테슬라 판매량은 총 구만 삼천구백이십육 대로 전년비 이십팔 점 칠 퍼센트가 급감했습니다. 모간 스탠리는 테슬라의 주가가 추가 하락할 경우 매력적인 진입 시점이 다가올 것이라면서 목표가 사백삼십 달러와 비중 확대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모간 스탠리는 향후 테슬라의 인도량이 줄어들 가능성 때문에 주가가 지금보다 더 떨어질 시기가 올 것인데 이때 저가 매수를 노린다면 향후 자율주행과 로봇 분야에서 성장 촉매가 나올 것이라고 했고, 향후 실체화된 에이아이가 나올 경우 주가는 팔백 달러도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베어드는 테슬라의 목표가를 사백사십 달러에서 삼백칠십 달러로 하향하고 비중 축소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어, 주요국들의 그 판매량 감소 등 단기적인 역풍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이 인텔의 일 점 팔 나노 파운드리 공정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일 점 팔 나노 공정은 인텔이 이천이십일 년에 어, 파운드리 사업 재진출을 선언하며 야심차게 추진한 공정입니다. 이번 테스트는 경영난을 겪고 있는 인텔 첨단 생산 기술에 대한 초기의 그 신뢰를 보여주는 것으로 인텔이 이들 기업으로부터 수억 달러 규모의 제조 계약을 따낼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한다고 로이터 통신은 전했습니다. 수요일 장 마감 후 마벨 테크놀로지와 몽고디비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두 회사 모두 매출과 주당 순이익은 예상을 상회했지만 향후 가이던스가 부진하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실적 발표 후 월가의 아이비들은 몽고디비의 목표가를 하향하고 비중 축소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도이치방크는 마벨에 대해서는 오히려 주가가 떨어진 지금이 매수 기회라고 했습니다.
목요일 그 장 마감 후에는 브로드컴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브로드컴은 마벨과는 달리 시간외에서 큰 폭으로 어, 상승했습니다. 브로드컴은 지난 분기 매출과 주당 순이익이 예상을 상회함은 물론이고 향후 가이던스도 긍정적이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관련 매출이 칠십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호크탄 씨이오는 에이아이 반도체 매출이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했는데 에이아이 관련해서 새로운 수혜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져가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노보노디스크가 비만 치료제인 위고비를 자사의 새로운 온라인 소비자 직접 판매 약국을 통해 기존 가격의 오십 퍼센트에 제공할 방침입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노보노디스크는 노보케어로 불리는 약물 재택 배송 플랫폼을 통해서 환자들이 한 달치 분량을 사백구십구 달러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천삼백오십 달러의 절반이 안 되는 어, 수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향후 사 년, 사 년에 걸쳐 미국에 천억 달러를 투자해서 반도체 공장 다섯 개를 추가로 건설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라자루스 그룹의 그 바이비트 해킹 사건 등으로 크게 하락했던 암호화폐는 트럼프 대통령이 주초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암호화폐를 전략 비축 자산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히면서 어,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했지만 다음날 곧바로 상승분을 다시 반납했습니다. 어, 비트코인은 한때 그 이월 말에 그 최저치 대비 약 이십 퍼센트가 상승한 구만 삼천 달러까지 상승했지만 이후에 십 퍼센트가 다시 하락했습니다. 그 후 그 트럼프 대통령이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 외에도 디시, 디지털, 어, 디지털 자산에까지 비축금을 확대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했지만 미국 정부가 보유한 비트코인을 매도하지만 않을 뿐, 어, 정부 예산으로 비트코인을 구매하지는, 아, 구매하지는 않을 그 방침이 알려지면서 다시 약세를 보였습니다. 어, 그리고 금요일에는 백악관에서 crypto summit이 열렸는데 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비트코인이 상승하기도 했지만 crypto summit에서 결정적인 한마디가 나오지 않으면서 투자자들이 실망했고 그래서 주말에는 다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 반도체 지원법의 폐지를 검토 중이라는 발언에 반도체 관련주가 하락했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은 미 의회 연설에서 반도체법을 폐지하고 그 돈으로 부채를 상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반도체 지원법을 폐지하기 위해서는 의회의 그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민주당이 이를 막을 계획이라 폐지는 쉽지 않습니다. 어, 블룸버그 통신은 공화당이 상원과 하원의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으나 하원에서는 의석 차이가 미미하며 상원에서는 민주당의 그 필리버스터가 가능하기에 이 법을 폐기하기가 정치적으로 어렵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업체와의 재협상을 통해 지급 조건을 바꾸거나 금액의 일부를 삭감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국제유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더블유티아이와 브렌트유 가격은 작년 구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유가 하락의 원인으로는 첫째, 미국 원유 재고가 삼백육십만 배럴 이상 증가했고, 둘째, 오펙 플러스가 증산을 발표했으며, 셋째, 그 러트닉 상무장관은 캐나다산 원유에 대한 십 퍼센트 관세의 그 철회를 고려할 수 있다고 발언했고, 넷째, 관세 전쟁이 유가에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글로벌 경제 관련입니다. 파월 연준 의장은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변화에 의한 영향이 좀 더 명확해질 때까지 통화정책 결정을 서두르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최근 소비 둔화 가능성을 시사하는 그 지표가 나온 것과 관련해서 실제 소비와 투자에 미치는 영향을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어, 어, 언급했습니다. 며칠 전 그 컨퍼런스 보드가 집계한 이월 미국의 소비자 신뢰지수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후 가장 큰 낙폭을 기록하면서 소비 심리의 급격한 악화를 그 시사했는데, 파월 의장의 발언은 이 같은 소비 및 심리 지표 악화를 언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금요일 발표한 이월 비농업 고용 지표와 관련해 투자자들이 불안한, 불안해하는 가운데 많은 지표는 노동시장이 견조하고 광범위하게 균형 잡혔음을 보여준다라고 노동시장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금요일에 하락하던 주가가 파월 의장의 인터뷰, 파월 의장이 인터뷰를 했던 정언을 계기로 상승했는데 파월 의장이 시장에 안도감을 줬다는 평가입니다. 베센트 재무장관은 미국 경제가 조정기에 접어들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베센트 장관은 우리가 물려받은 경제가 조금씩 흔들리는 것을 볼 수 있다면서 공공지출에서 민간지출로 전환하면서 자연스러운 조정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베센트 장관은 전임 그 바이든 행정부 시기의 경기 부양책으로 인해 시장과 경제가 정부 지출에 중독됐다며 이제는 디톡스 기간이 다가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의 일월 무역수지 적자가 천삼백십사억 달러로 전월 대비 삼백삼십삼억 달러가 증가하면서 어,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수출은 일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지만 수입이 십 퍼센트나 증가하면서 적자폭이 확대됐는데, 이는 트럼프 행정부가 고율 관세 정책을 시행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미국 업체들이 미리 재고를 쌓아두고자 수입을 대폭 늘렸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국가별 무역적자 폭은 중국, 이유, 스위스, 멕시코의 순서입니다. 어, 미 노동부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이만, 어, 천 건으로 직전주보다 이만 천 건이 감소했다고 밝혔는데, 이는 예상치인 이십삼만 오천 건을 밑도는 수치입니다. 어, 특히 그 관심을 끈 부분은 연방정부 직원들의 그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이월 이십이일로 끝난 칠 일 동안 청구 건수가 천사백삼십사 건으로 직전주의 육백 건에서 크게 상승한 수치입니다. 통상적으로는 오백에서 육백 건 정도였는데 이번에 크게 상승하면서 많은 연방정부 직원들이 해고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주 이상 실업수당을 신청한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어, 백팔십구만 칠천 건으로 직전주보다 사만 이천 건 늘었습니다. 계속 실업수당 청구의 증가는, 어, 최근 직장을 잃었거나 실업 후에 새 일자리를 바로 찾지 못하는 사람들이 늘었음을 의미합니다. 미국의 이월 에이디피 민간 고용이 칠만 칠천 건 증가해서 예상치인 십사만 팔천 명을 대폭 하회했고 전달 대비로도 크게 하락했습니다. 지난 일월의 증가폭은 십팔만 육천 명이었습니다. 고용 증가폭의 대폭 감소는 미국의 경제 성장세가 둔화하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하는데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 정책을 밀어붙이는 것도 정책의 불확실성을 키워서 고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요인으로 지목됩니다. 미국의 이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가 오십 점 삼을 기록하면서 예상치인 오십 점 육을 하회했습니다. 어, 이는 그 지난 일월의 오십 점 구에서 영 점 육 포인트가 하락한 수치고 이 개월 연속 상승하던 상승세가 하락세로 전환되기도 했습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부분은 투입 비용입니다. 제조업체가 투입물에 대해 지불한 그 가격 측정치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후 가장 높은 수치인 육십이 점 사로 급등했습니다. 예측치인 오십오 점 팔을 넘어섰고 일월의 오십사 점 구에서도 상승했습니다. 자, 이는 그 기업들이 직면한 물가 상승 위협이, 어, 심화되고 있음을 시사하는데 아이에스엠은 이 보고서의 핵심은 투입 비용 상승이라고 했고 마켓워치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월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피엠아이는 오십삼 점 오로 예상을 상회했고 에스앤피 글로벌 서비스업 피엠아이도 오십일 점 영으로 예상을 상회했습니다. 피엠아이는 오십을 기준으로 오십이 넘으면 확장, 오십에 미치지 못하면 위축을 의미하는데, 어, 대기업 중심의 아이에스엠 지수나 광범위한 조사를 바탕으로 하는 에스앤피 글로벌 지수 모두 오십을 넘어섰습니다. 연준이 공개한 경기 동향 보고서인 베이지북은 미국 내 사업자들은 전반적으로 향후 몇 개월간 경제활동에 낙관적인 기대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그 평가했습니다. 베이지북은 십이 개의 연준이 관할 구역별로 나눠서 구역별 경제 동향을 수집하고 분석한 경기 동향 보고서입니다. 베이지북은 향후 몇 달간 경제 활동에 대한 전반적 기대치는 약간 낙관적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그 대부분 지역에서 수입 관세를 인상하고 이민을 제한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어, 계획이, 어, 수요와 물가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에 대한 기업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고 베이지북은 분석했습니다. 미 노동부는 이월 미국의 비동업 일자리가 전월 대비 십오만 천 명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일월의 십이만 오천 명보다는 증가폭이 확대됐지만 예상치인 십칠만 천 명에는 다소 미치지 못했습니다.
연방정부의 고용은 만 명이 감소해 정부 효율부 도지가 주도하는 연방정부 인력의 감축이 고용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그 이월 그 실업률은 사 점 일 퍼센트로 일월의 사 점 영 퍼센트에서 상승해서 노동시장이 약화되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했고 예상치인 그 사 점 영 퍼센트도 웃돌았습니다. 그 특히 문제가 된 부분은 반실업 상태 등을 그 포함하는 광의 그 실업률인데 이 수치가 팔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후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이씨비가 예치금리를 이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내리면서 여섯 번째 금리 인하를 어, 단행했습니다. 이씨비는 높은 무역정책 불확실성과 정책 불확실성으로 인해 수출 감소와 지속적인 투자 약세를 반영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통화정책이 덜 제약적이라고 밝히면서 향후에는 금리 인하의 속도 조절이 예상됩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 이씨비 총재는 이천이십육 년 초에 인플레이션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도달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렇게 그 이번 주 글로벌 경제에 대해서 요약해봤습니다. 모두들 어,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